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수익률 이태성입니다. 자, 리플이 추가 상승을 위한 호재들을 하나씩 내놓고 있죠. 자, 오늘도 새로운 기사 내용이 나왔는데 두바이에서 암호화폐 결제 사업을 확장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자, 두바이 금융서비스국으로부터 결제 서비스 승인. 자, 그러면서 중동 시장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를 하고 있다. 자, 관련 내용들을 보면요. 자, 우선 결제 사업 인프라를 구축을 하면서 확장을 시킬 수 있는 거는 규제가 명확하게 정해져서 그런 겁니다. 아랍에미리트가 스테이블 코인 결제 규제를 명확히 해주니까 바로 리플이 이와 같은 서비스를 진행을 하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이거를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XRP 리플이 분명히 스테이블 시장을 선점을 할 수 있는 기술력, 이러한 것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중동 쪽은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근데 이런 기사들이 며칠 전에 나왔었죠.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 신중할 수밖에 없다. 자, 이게 왜 그러느냐 하면은 RLUSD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했는데 이거를 본격적으로 확장시키기에는 조심스럽다. 왜 그러느냐? 규제 당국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대한 감독을 강화를 하면서 아직까지 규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 부분을 모르니까 신중한 전략을 펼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체크를 할 수가 있죠. 어떤 거냐? 스테이블 코인 시장과 관련된 규제가 명확하게 완화적인 스탠스로 딱 가이드라인을 정해주면 리플은 바로 그걸 치고 나가면서 얼마든지 생태계를 확장시키면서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코인이다. 자, 이 부분을 눈여겨봐야 돼요. 자, 그러면 리플 가격이 앞으로 계속 떨어질까 올라갈까 고민을 해봐도 답은 나오거든요. 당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량이 줄면서 기존 보유자들은 그냥 홀딩, 새롭게 들어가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관망, 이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죠. 직전 고점 부근에서 어김없이 올라오면은 바로 두드려 맞고, 직전 저점에 내려오면 빠지지는 않고 반발을 하면서 정체된 모습이란 말입니다. 자, 하지만 리플에 충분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 기회는 결국 가격의 움직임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동시에 호재가 있다라면 방향을 잡기가 훨씬 수월할 겁니다. 자, 그러면 리플의 가격을 움직일 수 있는 요인들, 결국에는 기존 홀더분들의 심리 변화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심리는 내가 어디서 잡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죠. 자, 리플 XRP를 작년 11월 이전에 샀다. 그러면은 지금 수익이 많이 나오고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더 들고 갈까 아니면 지금 팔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 작년 12월 이후에 리플을 사신 분들은 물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럴 때는 아, 이거 더 올라갈까? 아, 팔아야 되나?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항상 반대의 입장에서 생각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행동이 결정되는 순간 가격은 움직이게 됩니다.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움직이거든요. 자, 그럼 이런 움직임을 이용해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 비법을 공개하기가 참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오늘 영상 시간 내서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XRP 리플 일봉입니다. 보시면요, 직전 저점 부근에 왔죠. 여기서는 한 차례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순간적으로 급등을 줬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도 바로 올라갈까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돈을 꾸준히 버는 트레이더들은 여기서 확률에 베팅을 해요. 직전 저점에 왔잖아요. 그러면 바로 상승할 확률은 60%, 옆으로 눕거나 밀릴 확률 20, 20, 그래서 40%, 즉 6대 4의 확률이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올라갈 만한 명분이 있는지 우리는 조사를 해야 됩니다. 자, 리플이 분명히 다른 alt보다 강한 이유는 그만한 호재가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미 증권거래위원회 여기에 소송 결과가 다음 달 나온다라는 거죠. 자, 트럼프가 후보였을 때 트럼프 하우스 쪽으로 엄청난 투자를 리플이 했죠. 자, 그러면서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 교체를 하고 어느 정도 승소할 거다 이런 분위기가 퍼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당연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요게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 상승을 이끌 만한 호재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많이 보는 게 리플 XRP의 ETF 승인이죠. 자, 근데 이것도 사실 엄청나게 이야기가 많았어요. 새롭지 않거든요. 만약에 저 두 개만 있었으면 리플 끝났었습니다. 자, 근데 버티고 올라가려고 막 폼을 잡는 건 다음 스텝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스텝 이건 뭐냐? 트럼프 행정부에서 자, 리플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엄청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노리는 게 뭐예요? 비트코인 최강국이죠. 자, 여기에 결국 미국 달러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리플은 지난해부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엄청난 준비를 했죠. 트럼프가 요구하고 트럼프가 밀어붙이는 정책에 리플이 정확하게 매칭을 해주면서 리플의 가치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죠. 여기서 앞으로 눈에 띄는 정책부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리플의 진짜 상승 시작될 거고요. 이미 냄새 맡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직전 저점에 딱 왔을 때, 자, 눈치 보고 있다가 아씨 올라갈 거야 그러면서 샀어요. 근데 안 가거나, 자, 그리고 혹시 딱 튄다 진짜야 하면서 그냥 지켜보고 있다가 올라가 버리면 놓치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게 뭐냐, 세력은 절대 수익을 나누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털어내고 속이고 하면서 홀로 독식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세력들이 안 당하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수익 차트의 도움을 꼭 받으셔야 돼요. 수익 차트의 도움을 받는 한 수익은 챙기고 손실은 피할 수 있는데, 자, 보시면 리플의 수익 차트입니다. 업비트 상장된 리플. 이번에 11월 이후 급등을 했잖아요. 급등하고 조정받았다가 올라가고 밀렸다가 또 올라가고 밀렸는데, 여기서 어김없이 올라갈 때 사라는 신호가 나왔습니다. 사라는 신호 나오고 바로 상승, 바로 상승, 바로 상승을 하죠. 자, 그리고 팔라는 신호도 나와요. 팔라는 신호가 나오면서 바로 밀려버렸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2월달 딱 넘어가면서부터 리플 소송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제가 리플은 지금부터는 조금 팔아놓고 다시 잡는 게 좋다. 다시 잡으면 바로 수익 나잖아요. 자, 그러면서 댓글도 많이 달렸어요. 리플 잘 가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지금 많이 내려와 있죠. 결국 수익 차트의 원칙대로 사고 팔고 하셔야 내 계좌 안정적으로 꾸준히 보실 수 있어요.
리플이 움직이는 건 기사, 찌라시 아니에요. 수익 차트에서 시그널이 어떻게 잡히느냐, 나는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이 됩니다. 자, 혹시 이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리플 전략이라고 문자 주세요. 이거 일종의 재능 기부예요. 저도 수익 안 나고 힘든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자, 공짜로 다 보내드리는 거고, 혹시 누가 돈을 달라고 한다 그러면 바로 신고하셔야 됩니다. 수익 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요청하시면 됩니다. 혹시 수익이 나면 채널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수익 차트는 조정을 받았다가 올라갈 때 눌림목에서 시그널 나오고 진짜 상승하는 찐바닥에서도 사라는 신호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사고 팔고 반복하면은 내 계좌 수익률이 1월, 2월, 3월 꾸준히 잡히게 돼요. 큰 변동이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킬을 활용해 가지고 오늘의 단타, 오늘의 스윙 코인으로 공략을 하면 분명히 도움이 돼요. 똘똘한 코인은 갑자기 느닷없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얘들을 잡는 거죠. 자, 보시면요. 12일 아카시 네트워크 1850원 이하, 그다음에 목표가 2250원 이라면서 보내드렸습니다. 보통 제가 오전 10시, 오후 2시에 보내드리는데 1시간 좀 늦게 11시에 보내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12일 11시가 이때입니다. 사라는 신호가 딱 나와가지고 10시에 나와가지고 1시간 지켜봤어요. 이때 이제 눌림을 줬을 때 공략을 했는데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부터 이제 숨도 안 쉬고 튀기 시작하면서 어때요? 2250원 위로 갔다가 지금 2210원인데 수익 달성시켰습니다. 장난 아니죠. 수익 차트의 시그널대로 오늘의 가장 강한 코인을 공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단타 하시다 보면 한 번, 두 번 해가지고 수익 나시는 분들 있어요. 그때 왠지 이쪽이 내가 답인 것 같고 소질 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해보자 그러다가 손실이 나거든요. 왜 그러느냐? 이유는 무조건 이거예요. 투자금을 늘렸다가 물렸을 때 존버를 해가지고 계좌가 확 박살이 납니다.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단타를 하실 때는 원칙이 있어야 돼요. 원칙이 있어야 단타로 내 시드머니를 늘려요. 그러니까 팔라는 신호가 나왔을 때 팔아줘야 손실을 막고 그 다음 사라는 신호를 기다릴 수 있는데, 이게 쓸데없이 존버를 하다가 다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그래서 원칙이 있으면은 단타가 꼭 필요해요. 내 돈을 불리기 위해서. 그런데 원칙이 없잖아요. 갑자기 막 사고 팔고 하다가 흥분돼가지고 또 사고 팔고, 옆에서 누가 또 사라고 하니까 사고, 그러다 보면은 계좌가 녹습니다. 원칙이 없으면 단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카시 네트워크 오늘의 코인으로 수익 성공을 한 다음에 많은 분들이 문자 주셨어요. 방금 팔았다, 고맙다, 오늘도 수익 났다, 점심때 팔았다가 지금 방금 다 팔았다, thank you, 이런 문자들 주시는데, 저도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려 가지고 수익을 보신다고 답장 주시잖아요. 그럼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자, 단타로 나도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저거 진짠가, 수익 나는가 의심이 드시는 분들 의심하지 말고 문자를 주세요. 그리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일 오전 10시 아니면 오후 2시 쩌다가 한 번씩 1시간 정도 delay가 될 수 있는데 딱 잡아보고 한번 보세요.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하면 된다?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수익 차트로 원칙 있는 매매하면은, 자, 원효띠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사람이 20대인데 300만 원으로 3천억대 이상 돈을 번 친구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도 귀신같이 타점을 딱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본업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직장에 근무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이 타점을 놓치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아무리 좋은 타점이라고 하더라도 못 사면은 기회를 놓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코인 투자했을 때 썼던 방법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코인 시장에 보시면은 대박의 기회가 있다. 월 20만 원으로 2억을 만든 사례가 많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 썼던 방법은 돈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돈을 벌었었거든요. 와, 그런 게 있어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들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시간도 필요하고 정확하게 정보가 좀 필요합니다. 바로 airdrop이죠. 자, 실제로 유튜브에서 우리 airdrop을 부업으로 소개하는 영상도 많습니다. 요새는 수익률이 예전만큼은 안 나와요. airdrop 이벤트도 많아졌고요. 근데 그런 것들보다는 실제로 진짜 돈이 되는 airdrop을 하지를 못합니다. 돈이 되는 airdrop이 뭐예요? 바로 상장이죠. 상장시켰을 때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제가 소통방에서 솔레이어 8번째 airdrop 한다 글을 올려드렸거든요. 요때 나온 기사가 2월 11일이었습니다. 2월 11일. 근데 보이시나요? 업비트에서 2월 12일 날 그 다음날 솔레이어가 상장이 된 거예요. 그 대박이죠. 상장되자마자 1분 봉이거든요. 40분 만에 100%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airdrop 한 물량이 상장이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를 가든 간에 일단 위로 튀기 시작하면 절반 매도, 나머지는 죽을 때까지는 아니고 뭐 코인 계좌 없을 때까지 홀딩해라. 홀딩하면 손실은 안 나고 혹시라도 몇 개는 대박이 나니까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트도 역시 airdrop을 했었는데 이거 2월 20일 날 제가 기사로 올려드린 거거든요. 이런 것들도 airdrop 공략 대상이에요. 왜냐? NFT 관련해가지고 기사가 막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기존의 소송건에 대해서 조사 종료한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인공지능 웹3 이쪽하고 다 연계된 거는 한 번은 업비트에서 또 상장시켜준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공략을 한 거죠. 실제로 업비트 트럼프 당선 이후에 상장 많이 시키고 있어요. 근데 상장시키는 코인들의 섹터가 거의 비슷해요. 인공지능, 웹3, NFT 뭐 이쪽이거든요. 한번 조사를 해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그쪽 관련 airdrop 나오면은 일단 1순위로 다 잡아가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 달 보시면은 카이토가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되었죠. 얘 1분 만에 77% 올랐거든요. 이거 1분 차트입니다. 한번 쭉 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흘러내리고 있죠. 사실 한 70%, 100% 올라가면은 일단 물량 절반 털고 나머지 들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보통 상장빔 노리고 따라 붙는 분들 있잖아요. 죄송한데 저는 던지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받아줄 수 있는 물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 못 던지면은 못 팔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상장빔 나왔을 때 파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들고 있는 게 손실이 없잖아요. 대신에 내가 여러 개 깔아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추가 상승 나오고 급등을 하게 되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또 새로운 투자 방법을 알았잖아요. 내 계좌 충분히 늘릴 수 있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무엇을 해줘야 될까요? 딴 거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소통방에서 제가 airdrop 월별로 나올 수 있는 거 최대한 모아가지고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부터 해가지고 상장시킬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뽑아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 나도 부담 없이 airdrop 해보겠다. 자, 그리고 상장되면은 절반 들고 나머지는 그냥 묻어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 전화번호 있죠. 제 전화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소통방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서 airdrop 하는 방법 다 보시면 되고, 혹시나 시간 없어서 자료만 받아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사실 제가 소통방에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약속을 했어요. 절대 외부 유출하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몇 명이 돈 받고 막 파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거 한바탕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없는데 혹시 나중에 뭐 돈 받고 판다 그런 얘기 나오면 소통방에 더 이상 인원 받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약속을 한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통방이 조금 더 자료가 많이 나가니까 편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우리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시야를 넓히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 코인 시장이 당장은 좀 재미가 없잖아요. 하지만 지나보면 이렇게 조정받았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때 샀어야 됐는데, 자, 이런 생각을 꼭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꼭 준비 잘 하셔야 돼요. 준비 잘 하셔가지고 대박 수익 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